엄마! 오랜만입니다. <laughs> 안녕. 따세요, 따세요.
어, 미호 너 괜찮아?
아, 괜찮아.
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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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엄마 타.
야, 미호 출산 선물.
어.
<laughs>
<laughs> 오, thank you so much. <laughs> 근데 나 느낌이 진짜 삼 일 안에 나올 것 같아.
어?
엄마, 진짜 고마워.
어.
우리도 너무 갑자기라 천이 맡길 데가 없으니까.
맞아.
엄마, 오 일 휴가 다 쓰고 왔어. 그 안에 너 또복이 나와야 돼. <laughs>
<laughs> 아, 나도 이렇게 일찍 나올 줄 몰랐어.
그치.
아직 예전일까지 멀었거든?
응.
근데 원장님이 보니까 다 열렸다고 하고 언제 나올지 모른다고 하고 막
이제 정말 언제 나와도 이상하지 않아요.
응.
그래서.
미호야, 그때 힘 팍 잘 줘가지고 건강하게 하면 태어나면 돼, 또복이.
어. 아이, 걱정하지 마요. 어, 나만 믿으세요.
<laughs>
그치.
어, 엄마 밥 먹고 왔어?
아니, 아직.
헉, 그럼 맛있는 걸로 먹읍시다.
그래, 먹으시는 거 먹자.
뭐 먹고 싶어, 엄마?
아니, 미호 먹고 싶은 거를 먹자. 어차피 출산을 해야 되는데 잘 먹고 팍 줘서 놔야지. <laughs>
그러면 오늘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우리 한강 가서 돗자리 깔고 피크닉이나 하면 어때?
어. <laughs>
그러다 한강에서 출산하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그럼 이름 이한강으로 가자. <laughs>
안 돼. 아, 근데 아, 자기 무리하면 안 되니까 실내에서 먹자.
근데 나 출산하면 밖에 못 나가니까 오늘이라도 이렇게 폰 뚫린 데로 가고 싶어. 제발.
엄, 엄마는 괜찮아?
어, 괜찮아, 엄마. 좋아.
엄마 쉬는 날 다 썼으니까 오늘부터 휴가라고 생각하시고 즐기세요.
응. 응, 알았어.
대단하지?
어이구, 야.
어떻게 이게 내일 모레 출산할 사람의 텐션이냐고.
아, 오늘일 수도 있어 출산이. <laughs> 내일 모레 아니고.
아,
대단해, 우리 미호.
대단해.
아, 어, 날씨 너무 좋다.
덥지도 않고 선선하고 딱 좋다.
음.
야, 출산하기에 좋은 날씨야.
<laughs>
미호야, 너 출산 안 무섭니?
<laughs> 어,
지금 조리할 생각밖에 없어.
아.
이게 무서운 사람의 표정이냐고. 행복하잖아.
한국 조리원이 전국입니다.
<laughs> 너 조리원 정했어?
<laughs> 너무. 어, 우리 골랐어. 골랐는데 내일 예약하러 갈 거야.
음.
음.
아, 예전일까지 아직 멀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금방 나온다고 하니까. 우리 여, 여, 여기 앉아, 여기. 음, 딱 저, 이제 한강물이 약간 양수 같기도 하고.
진짜 그만 좀 해.
<laughs> 왜?
말이 씨가 된다, 자기야. 그러다 진동 걸려 진짜로.
<laughs>
어쩌라 그래.
어쩌라고.
자, 여기다 깔고. 어이.
나 손 잡아.
왜?
꽉 잡아.
어이, 어이, 자, 아이고.
아, 자, 다 좋아요.
<laughs> 어, 진짜 선선하다, 그지?
<laughs> 어, 너무 행복해.
어, 여보, 자세가 약간 지금 그 딱, 아니, 아니, 하자, 하자.
야! 네.
아, 그러지 마, 무서워. <laughs>
<laughs> 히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잠깐만, 잠깐만. 자, 먼저. 어, 왜 다 껍데기냐? 어. 아,
아, 엄마한테 먼저 줘야지.
아니야, 애기 낳을 사람 빨리 먹어, 먹어. 신랑이 준대.
여보.
아, 엄마 있는데.
괜찮아, 아이고.
자기가 내 여자야. 엄마는 아빠가 알아서 해주겠지. 아.
아이고.
응.
나 아들이 그러면 내가 화날 것 같아.
<laughs>
<laughs> 맛있게 드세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여봐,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어, 나.
맛있다, 야.
네.
네.
응. 출산에 이거 먹어도 되겠어? 고기 안 먹어도 돼?
고기 들어있어.
고기 많이 나왔어.
여기.
응.
<laughs>
넣을 수 있는 게 다 나왔어.
응. 야, 오늘날로 출산하겠다, 어째.
할 것 같아.
<laughs> 응.
어? 접으시면 오빠 생일이잖아.
그래.
그럼 엄마도 딱 이 날씨에 출산했겠네?
그렇지. 그때도 이랬어. 약간 선, 그때가 더 선선했어. 그때는 구월 달에.
엄마 출산이 어땠어?
엄마, 지금 좀 잊어버렸는데, 그래도 잘했어.
응.
그렇게 힘들진 않았던 것 같아.
그래?
응. 근데 태어나서 힘들었지.
아, <laughs> 진짜. <laughs>
그건 아는 사람은 다 알아.
알았어. 그만해. 아, 지금 효도하잖아.
<laughs>
아, 그래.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잊어버리지. <laughs>
목소리도 안 나와 이제. 엄마 조리원도 갔다 왔지, 그치?
아니, 그땐 조리원 없었어.
어?
조리원 없었어, 우리 때는.
없었구나. 맞다. 그때 없었겠다.
그럼 어떡해? 그, 어.
출산하고 그 다음날 퇴원을 했어.
바로 집으로 갔어?
응.
아니 하루 뒤에 걸어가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집에 가?
택시 타고 왔지. 그래서 경택이잖아.
뭐, 뭐라고?
<laughs> 아니야. <laughs> 음.
병원으로 택시로 움직였으니까 오빠 이름도 견택시 아니냐 이거지.
응. <laughs>
진짜로 하는 얘기야? 재밌자고 하는 얘기야?
아니야.
<laughs>
그건 재밌자고 한 얘기고.
그러면 엄마가 버스 타고 갔으면 이 버스로 했을 거 아니야?
그건
<laughs> 아니면 차로 차로 갔으면 이 경차.
재밌어요?
<laughs> 아, 네.
근데 그때는 경차가 없었어. <laughs>
그냥 둘이 <laughs> 드세요. 아, 나 여기 빠질게.
아유.
근데 오빠가 자꾸 그 션이가 너무 한국 사람처럼 이렇게 생겼잖아.
응.
나랑 안 닮았고.
응.
그래서 더보기가 꼭 외국애처럼 생겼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그치.
아, 엄마는 아니야. 그냥 지금 션이가 되게 어떻게 보면 처음에는 그냥 동양인 완전히 우리 그렇게 생겼었는데 지금 사람들이 얘기할 때 약간 미호 얼굴이 나온대. 근데 지금처럼 션이만큼만이지 너무 그렇게 서양적으로 생기면 엄마 별로야.
아, 솔직하게.
<laughs> 솔직하게 엄마 마음에.
나는 솔직하게 완전 서양 얼굴이었으면 좋겠어.
나 솔직히
이마.
응.
엄마랑 동, 그 똑같은 생각해.
그지? 응.
<laughs>
그래, 한번 누가 맞는지 한번 보자.
아니, 응. 그래.
보자.
까봐야 알지, 그지?
가봐야 션이 션이처럼 생기겠지 뭐.
응.
<laughs>
아, 해보자.
아니.
아니, 난 딱 느낌이 오거든.
아, 그래요.
어, 이번 자기 유전자가 많이 들어갔을 거다라는 생각을 해.
확인할까요?
아, 어, 뭐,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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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말고 조금만 더 있다가.
<laughs>
이제 가을이다, 가을이야.
음.
그러니까.
음. 미호야, 엄마가 다른 건 못 해주고 이거밖에 못 줘.
어?
미안해, 야.
예?
응.
이, 예, 이게 왜 줘요?
어?
왜 줬어, 엄마?
응?
왜?
아니, 너네 이제 엄마도 오시고 그러는데 조리원비도 많이 들어가고 이것저것 힘들잖아. 그러니까 조금 보태. 엄마 비행기 값이라도 보태드려.
<gasps>
엄마.
엄마!
<laughs>
어.
사돈끼리 그런 게 아니야. 드라마 보면 서로 미워하고 질투하고 그래야 되는데 이게 아니지.
아니야, 얼마 안 돼.
아직 엄마랑 얘기 중이야. 아직 있어야 돼.
아이, 빨리 오시라 그래.
아, 우리도 그랬는데
어.
응.
장모님이 가장 걱정하는 게 한국에 오려면 어쨌든 지금 비행기를 이십사 시간 타야 되는데 어, 혈압 때문에 무서우신 거야.
완전 멀어, 지금. 맞아.
음.
근데 우리랑 통화하고 어쨌든 장모님도 너무 오고 싶으니까 혈압에 도움 된다고 바로 수영장 끊었대.
어, 어, 어.
며칠 전에.
맞아, 맞아, 맞아.
수영장.
지금 비행기를 두 번이나 갈아타야 되잖아.
어, 세 번 타야 되지.
맞아, 천 세 번 타야 돼. 근데 이를테면 상황이 좋아져서 옛날처럼 뭐 열한 시간 안에 비행기 시간 이렇게 하면 그런 부담 없이 올 수 있고.
응.
아, 근데 우리 어머니 마음이 이렇게 따뜻하셔서 아주.
아유, 이게 또 까불고 있어, 진짜.
<laughs> 됐어요.
까불지 마. 빨리 넣어, 빨리.
말, 말만 받을게요.
<laughs> 왜 그래?
됐, 됐어요.
아, 까불지 말고 얼른.
아, 엄마 못 받아.
아니면 이거 조리원비라도 보태. 얼마 안 돼. 야, 빨리 넣어.
뭐가 얼마 안 되긴 겁나 무거운데.
<laughs> 안 무거워.
여보, 여보, 살짝만 봐봐.
어.
<laughs>
아니, 아니 살짝.
안 돼. 우리 이제 그 부모님한테 돈 받을 나이 그런 게 아니야, 여보.
아니, 받으라는 게 아니라 엄마 성의잖아. 성의, 성의.
그래? 그럼 한 번, 한 번 볼까?
<laughs> 그래, 그래서 그래, 그래, 살짝만 봐봐. 어?
에, 안 받아요.
왜, 왜, 왜?
됐어요, 어머니 가져가세요.
아유.
이건 말도 안 돼요.
왜, 왜?
아, 까불지 마.
여기 안.
아, 자, 성의가 장난 아니야?
아이고, 이거 양수가 아니라 엄마 마음이 한강이었어요.
<laughs>
안 돼, 안 돼. 아니야.
이거 넣어주는 거 아니야. 야, 또복이야. 받아.
그래, 그럼 일단 내가 갖고 있을게. 여보, 잠깐만 줘 봐봐.
아, 근데 우리 내일 처리원 예약하러 가니까 오빠가 치료원비 낼 거야.
아니야, 이건 또복이 주는 거니까 일단 네가 갖고 있어.
뭐야? 아니, 둘이 아니, 줘봐.
알았어, 그럼 내가 또박이랑 같이 보관 잘 하고 있을게.
가졌어? 응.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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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여보, 근데 신기한 거 알려줄까?
뭐?
<laughs>
나 임신만 했는데 계속 돈이 들어와. 남편도 주지, 엄마도 주지.
참나.
미호야.
시집 잘 왔다, 그치?
응, 응.
어, 아주 남편 잘 만나서 호강하네, 우리 미호.
아,
그치?
아이, 아이고, 네가 장가 잘 갔다. 너 미호 아니었으면 어떻게.
아, 그만해, 엄마. 그냥 한 얘기잖아. 아, 진짜.
아, 어, 아, 됐어요.
아, 봐봐. 살짝 볼게. 아니, 봐, 살짝만 볼게.
아, 기절하면 안 되잖아.
아, 그 정도야? 아니, 살짝 볼게.
아, 안 돼, 아니야. 봐봐.
아, 봐봐. 어, 아이고.
아이고.
얘가 미호 거야?
엄마, 어디 인생 털었어요?
아이. 또부가 잘 나와라.
<laughs> 아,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laughs> 오 일 안에 나올 거야.
어, 어, спасибо 하는 것 같아.
<laughs>
спасибо.
할머니, спасибо.
<laughs> 어, спасибо.
가. 어, 조심해.
어서서, 어서다.
아이고, 아이고, 미끄러, 조심해.
아.
내가 이렇게 받치면서 가야 되겠다, 미호를.
아.
<laughs>
와, 오랜만이다 이거 다. 야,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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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것도 집에 있고. <laughs> 어?
미호야, 뭐 사고 싶은 거, 필요한 거 골라봐. 알라.
필요한 거 딱 하나만이야. 그 쇼니가 겨울에 태어났으니까 꽃사계 이런 거 다 겨울용이거든?
뭐? 응.
근데 지금 여름이라서 여름용 하나 사면 돼?
응.
끝.
불곰으로 가자. 그래도 러시아에 피가 흘리니까 불곰으로 가자.
그래, 불검, 불검. 그래, 그래, 그래.
<laughs> 과일까지 이렇게 쓰면 되겠네.
놓고 어, 요렇게 요렇게. 아우 이쁘다 야.
요 세 개만 딱 사면 되겠네.
좋아, 좋아.
아, 뭐 다른 거 더 필요한 거 있으면 골라.
없어. 다 션이 걸로 쓰면 돼.
야, 유모차는 카시트.
다 있어, 다.
다 있어요. 두 개 있어요.
아, 카시트 있어요. 엄마, 마음만 받을게요, 예.
아니.
세종에서 계시던 분.
아, 진짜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뭐 다른 거 필요한 거 더 없나요?
아이, 그만하세요. 아유, 정말.
아니, 손수건 같은 건 다 있니?
아, 있어.
<laughs> 엄마, 나
그만해, 그만해, 있어.
아니.
손수건으로 집에서 텐트 칠 수 있어요.
응.
진짜 이만큼 있어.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세요.
오, 감사합니다.
오, 오, 뭐야. 어, 이거 서비스까지 주셨네.
이게 뭐예요?
네, 감사합니다.
<gasps> 어머, <laughs> 감사해요.
<laughs> 이야.
아, 또 가요, 또 올게요.
여보야, 임신하니까 다들 뭘 준다, 자기한테.
<laughs> 그렇지, 뭐가 뜯어져.
아, 감사합니다.
<laughs> 세, 세치 가자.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네.
알로?
Ты привет. Э, привет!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laughs>
Сто лет, сто зим не видела. Ой, смотри, она, она лучше меня хорошеет.
아, 어, 또 이뻐졌다고?
아, 감사, 감사.
<laughs>
수영장 다니신다면서요?
Спрашивает, как, мам, ты ходишь в бассейн?
Да, конечно, хожу в бассейн, куда деваться-то. Нужно же спортом заниматься маленечко. И давление нормализуется, врачи говорят.
Да-да-да.
빨리 오세요. 소주 한잔하게.
<laughs> Приезжай, говорит, соджу пить.
<laughs>
<laughs>
Да-да-да, я вот и говорю, что я до Кореи нужно мне как-то добраться здоровой, сильной, чтобы выпить что-нибудь у вас там.
맞아, 건강 관리하고 소주 먹어야지 뭐요.
<laughs> 지금 이제 또복이 금방 태어나니까 한국에 빨리 오세요. 또복이 보러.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Вот я тут тоже жду и жду и жду, уже думаю, когда уже скоро уже пора.
<laughs>
Очень быстро тебе перезвоню. У меня сегодня утром уже живот схватывало, так что вот-вот. <laughs> Ага.
Конечно, ага, давайте.
Ладно, давай, мамульчик, пока-пока.
Ага, давайте.
<laughs>
말인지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서.
아, 이제 번역해줄게.
응. <laughs>
<laughs>